지금 저도 지금 제가 예상하는 거랑 이렇게 추측하는 부분들은 이제 실제 게임 플레이하고는 좀 차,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아예 다른 부분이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제 느낌대로 한번 추측을 해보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렇게 마법고 딱 나오고, 이 진짜 이걸 몇 개월 동안 기다린 거냐. 이제 여기가 마법고의 메인 로비격으로 보이는 그런 스테이지가 있는데, 그 유리 아래 제 채 지금 손 하나 있어가지고 너무 행복하고요. 네, 손 하나 있네요 여기. 음. 오른쪽 위에 이게 구지용이랑 오세진인가? 아, 헷갈리네요. 이거는. 이건 좀 헷갈리네. 어, 그리고 왼쪽에 윤슬 있고요. 지금 봤네. 왼쪽에 윤슬. 두 번째 장소가 포션 카페인데 수영부 애들 윤지, 강재, 규리, 아연이 이렇게. 그리고 준영이가 바람마법 써가지고 넘어가고, 이게 또 아무리 봐도 바람마법이겠죠. 이게 자연마법 같죠? 자연마법. 이렇게 이제 잠금장치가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이제 마법 써가지고 그냥 이제 넘어가나봐요. 이제 여기가 마법고 메인 로비 같은데, 일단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이 상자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른쪽 위, 오른쪽에 저기 화선인가 저거? 이제 이게 퍼즐인데 아마 한붓, 한붓 그리기라고 해야 되나 이거? 한붓 그리기 퍼즐 같죠? 아무리 봐도. 스위치 밟으면은 블록 이동하고, 이거는 옆에 모양을 똑같이 맞춰야 되는 퍼즐인데 이게 트위터에서 한번 공개된 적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번 챕터에서 해금되는 마법들, 얻을 수 있는 마법이 저 화염 마법, 그 다음 이제 바람 마법, 나머지는 이제 퀘스트 관련이네. 이 발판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이 아무래도 좀 위험해 보이는 애들인데 어, 잘 피해서 가면 되겠죠 저것도. 얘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이건 뭐지? 그리고 이번에 카드 컬렉터, 카드 캐릭터 카드를 모으면 뭐 보상을 주는 시스템이 하나 있다 하거든요. 이번에 그 전투 중에 부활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역할을 아마 얘가 도전 과제들을 전부 다 클리어하면요 보상이 이렇게 됩니다. 토탈 오백 가스입니다. 미쳤죠? 이거는 마법고 리미티드 에디션 굿즈 세트인데 스토어 판매를 한대요. 구월 이십이일에 개시 예정이라고 하고, 이거 에스엔에스 이벤트. 자, 이렇게까지가 지금 챕터 원 내용입니다. 이게 네, 와, 그, 그냥 좀, 어, 미쳤죠? 네, 여러분들 이미 보시기만 해도 좀 벌써 가슴이 떨려집니다.